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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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토요일 주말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칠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삼십일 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악업을 짓지 말아라. 나쁜 업, 나쁜 거, 나쁜 짓을 하지 말아라. 악업을 짓지 말아라. 악업을, 악업, 이 불교에서 하는 말 같습니다. 이게 악업을 짓지 말아라. 그런 자들은 무간지옥에 갈 것이다. 이렇게 불교에서 하는 말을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억울한 종부세 피해자가 전국에 사백만, 오백만 이렇게 식구들 포함해서 이렇게 있죠. 이분들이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작년에 낸 거, 아, 작년에 나온 종부세도 돈이 없어서 못 내고 있는 판에 이십이 년 종부세가 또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요. 근데 이렇게 그 억울한 피해자들, 종부세 피해자들 이렇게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거, 사백만, 오백만이 이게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거는 사실은 종교에서도, 종교에서도 이런 걸 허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을 오늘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불교에서 하는 말이죠. 열 가지 악업, 나쁜 업, 나쁜 짓을 하지 말아라. 나쁜 짓을 쌓지 말아라. 악업을 쌓지 말아라. 이게 첫 번째 주제입니다. 열 가지 악업이니까 십악업. 발음이 좀 힘-, 힘든데 한자로 하면 열 가지의 나쁜, 나쁜 짓이다 이런 뜻이에요. 나, 열, 열 가지의 나쁜 짓이죠. 그러니까요. 십, 열 가지 십악, 십악업. 혹은 십, 열 가지의 불선, 조치가 선하지 않은 업. 그러니까 십불선업. 말은 뭐 발음은 다르지만은 이게 뜻은 똑같습니다. 열 가지의 나쁜, 나쁜 짓거리. 그 다음에 열 가지의 좋지 않은 짓거리. 이런 뜻입니다. 이게 십악업의 근원이 되는 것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열 가지의 나쁜 짓, 짓거리의 근원이 되는 것은 세 가지가 있는데 몸으로 짓는 게 있습니다. 이게 불교에서 하는 말이 뭐냐, 신업, 몸으로 짓는다. 몸으로 하는 나쁜 짓이다 이런 뜻입니다. 또 입으로 하는 나쁜 짓이 또 있습니다. 구업, 구업, 입구자죠. 입구자, 업, 업자인데 이게 입으로 하는 나쁜 짓, 또 생각으로 하는 나쁜 짓, 의업, 의자가 뜻 의자죠 이게요. 생각으로 하는 나쁜 짓, 생각으로 짓는 행위, 의업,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몸으로 짓는 신업이라는 걸 보면은, 음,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살생, 사람을 죽이는 거죠 이게요. 아, 안, 사, 불교니까 사람뿐만 아니라 뭐 다른 것도 죽이는 걸 포함하는 것 같습니다. 살, 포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살생, 뭘 죽이는 거, 사람을 죽이는 거, 생명체를 죽이는 거. 두 번째는 도둑질입니다. 도둑질. 한자로 하면 투도. 투자가 훔칠 투자입니다. 약간 어려운 한자인데 도자도 이게 훔칠다, 훔치다 이런 뜻, 이런 뜻입니다. 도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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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자, 투도.
사음. 사음이라고 하는 게 이제 마음이 사악하고 음란한 행동을 말을 합니다. 음란한, 마음이 사악하고 음란한 것, 또 음란한 행동, 이게 이제 몸으로 짓는 신업이다. 이렇게 이제 열 가지 악업, 열 가지 악업을 쌓으면 이제 무간지옥으로 간다고 하죠. 이게요. 그 무간지옥에 대한 얘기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함부로 나쁜 짓을 할 게 아닙니다. 이게. 자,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거짓말을 하면 무간지옥으로 간다. 무간지옥으로 간다. 이렇게 그 불교에서 하는 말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열 가지 그 악업, 열 가지의 나쁜 짓거리 중에서 입으로 짓는 구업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거짓말입니다. 망어라고 합니다. 한자로 하면 망어, 거짓말. 거짓말하면 안 되죠. 그 바른 말을 해야죠. 두 번째는 이간질입니다. 양설, 이간질. 이 사람하고 이 사람 사이에서 이렇게 이간질 해가지고 이렇게 사이를 좀 나쁘게 하는 거, 이런 이간질 하면 안 되죠. 또 세 번째는 욕설이나 허-, 험담. 한자로 쓰면 악구, 악구. 나쁜 말, 말로, 말, 나쁜 말을 하는 것. 또 궤변이죠, 궤변. 앞뒤가 맞지 않은 엉터리 말로 교묘하게 이상한 말을 퍼뜨리는 것, 궤변. 기어라고 합니다. 한자로 하면. 이 네 가지가 이제 입으로 짓는 구업입니다. 구업. 입으로 짓는 나쁜 짓거리, 입으로 하는 나쁜 짓거리, 이런 짓 하면 이제 무간지옥으로 갑니다. 이게요. 그래서 이 불교나 뭐 종교 전문가들은 이런 말을 하죠. 특히 그 입법자나 유명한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 이 사람들이 사회적 영향력이 있기 때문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또 법원도 마찬가지죠. 판결도 거짓이 없는 올바른 판결을 해야 됩니다. 만약 판결 중에서도 거짓된 내용의 판결, 거짓말을 하는 판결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거는 큰 죄를 짓는 겁니다. 이게요. 이게 이렇게 말을 하지만 이런 상식은 세상 사람들 다 알고 있는 거죠. 이게요. 그래서 불교에서 악업을 짓지 말아라. 악업을 지으면 열 가지 악업을 지으면은 무간지옥으로 간다. 이런 말을 흔히 많이 합니다. 이게요. 그런데 엉터리 종부세를 보면은 위헌 요소가 너무 많고 또 여기에 보면 거짓된 말도 있습니다. 이 퍼센트, 대표적인 게 이 퍼센트라고 하는 거짓말이죠. 사, 사실은 이 퍼센트가 아닙니다. 이게 이 그 국민들 이렇게 종부세와 연관돼서 종부세 두들겨 맞은 사람들과 연관된 국민이 전국에 한 사백만, 오백만 되니까 한 팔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늘어납니다. 근데 이 퍼센트라고 이렇게 거짓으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거짓말 함부로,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이게요.
오늘 어제와 같은 오후
거짓말을 하면은 이, 곧, 이 뭐죠, 이게? 반드시 그 저거 악업을 받게 돼 있습니다. 이게요.
현재 미세먼지가 미세먼지 모두
이, 저 현재 그 사백만, 오백만의 그 저기 뭐죠, 그, 그 종부세 피해자들의 고통이 보통이 아니죠, 이게요. 그런데 이런 고통을 일으키면서 일으키게 하는 이런 거짓말을 하는 자들은 악업을 쌓고 나중에 그 저기 무간지옥으로 간다. 이게 예, 종교에서 이렇게 하는 말입니다. 근데 무간지옥이 뭐냐? 이걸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아비지옥으로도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아비지옥으로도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여덟 가지 지옥 중에 하나인데 이게 팔열 지옥, 열이 뜨거울 열자입니다. 이게 여덟 가지 뜨거운 지, 지옥 중에서 가장 고통이 심한 고, 그런 지옥이다. 이렇게 그 설명을 합니다. 어떤 지옥이냐? 몸에서 불길이 나와서 일겁 동안, 일겁, 일겁에 해당하는 기간 동안 끊임없이 괴로움에 시달리는 지옥이다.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거 일겁이 뭐냐? 이게 엄청나게 긴 시간입니다. 이게요. 물방울이 떨어져서 큰 집 한 채에 해당하는 바위를 없애는데 걸리는 시간. 이건 뭐 거의 무한대에 해당하는 시간입니다. 근데 요건 이제 힌두교에서는 일겁이라고 하는 걸 사십삼억 이천만 년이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긴 시간이죠, 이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은 특히 그 유명한 사람들, 입법자나 이런 사람들이, 응? 유명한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게 되면은 바로 무간지옥으로 간다는 겁니다. 이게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이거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괴로움을, 무간지옥에 가서 괴로움을 당한다. 이게 이제 종, 종교에서 하는 말입니다. 이게요. 근데 이제 그 이 지옥 중에서도 가장 그 고, 고통이 심한 지옥이 이제 뜨거운 열, 불길과 관련된 지옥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 전문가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중세에서 그 마녀 사냥을 할 때 화형을 시킬 때 그 왜 화형을 시키냐면은 이 화형이 그 모든 형벌 중에서 가장 고통이 심한 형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이렇게 좀 물어봤더니 이게 뭐냐, 화형을 하게 되면 몸 안에 있는 세포가 몇백만 개인가 뭐 수백만 수천만 개의 세포가 있는데 이게 세포가 하나하나 타들어갈 때마다 고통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게요. 그러니까 모든 형벌 중에서 가장 그 심한 형, 고통이 심한 형벌이 화형이다. 그런데 이 무간지옥은 이 화형을 받는 그거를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받는 지옥이라고 하니까 그건 뭐 지옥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지옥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거짓말을 해가지고 이런 거짓말로 인해서 현재 사백만, 오백만 이런 분들이, 응? 종부세 위헌으로 인해 가지고 고통을 받고 있, 있고 이렇게 이런 고통을 받게 하는 것 자체는 그건 잘못된 것이고, 이거는 이건 나중에 그 저기 종교에서도 이런 거는 저기 허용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요. 이거는 거짓, 쉽게 말하면 불교에서 하는 말로 거짓말을 하면 무간지옥 갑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남의 눈에, 눈에서 피눈물이 나게 하면은 악업을 벗어날 수가 없다. 이런 취지로, 이런 뜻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누가 하는 말이냐? 종교에서 하는 말입니다. 불교에서 하는 말입니다. 이게. 계속 열 가지, 그, 열 가지 나쁜 짓거리, 십 악업, 열 가지의 나쁜 짓거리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의업이라고 생각으로 짓는 게 의업. 세 가지가 있다. 하나는 탐욕. 탐욕. 이게 뭐 이렇게 탐을 많이, 욕심을 많이 내는 거죠. 탐내고 욕심을 많이 내는 거죠. 또 하나는 성내는 것입니다. 성, 진, 진. 한자로 하면 좀 어려운 한자인데, 진입니다, 진. 이게 미, 남을 미워하는 거, 또 남을 손상시키고 싶어하는 거, 또 성내는 거, 노여움을 보이는 것, 이런 뜻입니다, 이게. 또 하나는 그릇된 견해, 엉뚱한, 그 뭐, 사리에 맞지 않은 견해죠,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모든 게 다 사리에 맞아야 됩니다, 이게요. 이런 세 가지의 그 업을 짓게 되, 악업을 짓게 되면은 이 역시 지옥으로 간다, 무간지옥으로 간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 십악업을 부정하고 행하지 않는 것을 십선업이라고 한다. 근데 선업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런 열 가지 업법으로 표현한 이유는 아주 간단하다. 악한 행위 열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의 선한 행위를 무한대로 많이 해라. 이런 뜻에서 이제 열 가지는 절대로 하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이게요. 그런데 열 가지의 악업을 쌓으면 특히 거짓말 같은 걸 하게 되면 바로 무간지옥으로 간다. 이게 불교에서 하는 말입니다. 이게 뭐 여기 불교 뭐 안 믿는 사람도 뭐, 뭐 그냥 상식적으로만 알고 있어도 되겠습니다. 이게요. 불교를 믿어라 이런 뜻은 아니고. 지금 사백만, 오백만 억울한 종부세 피해자들이 그 위헌 종부세 때문에 그 얼마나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피눈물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까? 이게 지금 그 재산을 사실상 그 저기 위헌 종부세, 조세 평등주의 위반, 헌법 위반 종부세 때문에 재산을 강탈당한 거죠, 이게요. 그래서 피눈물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이게요. 목숨이 지금 뭐, 응? 단두대 위에 있는 그 뭐죠, 그거? 단두대 위에 그 목이 올라가서 이게 죽기 직전에 칼날만 내려오면 목이, 응? 목이 베어져 가지고 죽을 정도로 이런 상태에 올라와 있는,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 지금 부지기수로 많이 있죠, 이게요. 근데 그렇게 피눈물 나게 한 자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 그 이런 자들 이게 악업이 있지 않습니까? 못 벗어난다고 종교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요.
악업을 지으면 안 됩니다. 이게요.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게요. 이 사람들이 뭐 사백만, 오백만 이 피해자들이 무슨 잘못한 게 있습니까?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 마녀사냥으로 삼아서 이렇게 응? 피눈물 나게 하고 하, 하고 이렇게 악업을 지으면은 이 악업에서 이, 이 종교적으로 이렇게 응? 예를 들어 뭐 악업 지으면 무간지옥 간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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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이게요. 이게 누가 한 얘기냐? 종교 전문가들이 한 얘기입니다. 이게요. 그래서 누구든지 악업을 짓는 거를 하면 안 됩니다. 열 가지 악업, 특히 거짓말하는 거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이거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요. 종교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이게요. 네 번째, 네 번째. 지금 뭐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 말에 나온 종부세도 못 내고 있는데 또 이천이십이 년에 또 종부세 또 나온다고 하니 지금 사백만, 오백만 억울한 사람들이 지금 피울음 울부짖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요. 이거 누가 한 겁니까? 이게 누가 도대체 이거 이 울부짖게 하는 겁니까? 또 이렇게 아, 아무 잘못이 없는 사람이 지금 피울음을, 응? 피울음 울면서 울부짖게 하는 게 과연 옳, 옳은 겁니까? 이게 명백한 악업입니다. 이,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 이게요. 또 계속 말, 열 가지 악업 중에서 이제 마저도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짓는 열 가지 행위, 나쁜 짓거리, 십악업이죠. 이 중에서 가장 근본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는 마음으로 짓는 행위다. 즉 의업이다. 의업이다. 이렇게 불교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불교에서는 의업이, 의업, 마음으로 짓는 나쁜 짓거리를 이렇게 표, 이렇게 또 부, 음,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업과 구업의 근본이 된다. 그러니까 뭐냐면 신업이 몸으로 짓는 나쁜 짓, 구업, 말, 말, 입으로 짓는 나쁜 짓의 근본이 된다. 이게 의업이다. 그러니까 생각을 먼저, 어, 저기 생각으로 해서 그 다음에 신업과 구업이 나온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요. 그래서 그 저기 의업을 다른 말로 사업, 생각, 생각업, 생각 사자죠. 사업, 사업이라고도 한다. 근데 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업, 몸으로 하는 업과 구업을, 구업, 말로 하는 업을 그 생각하고 난 뒤에 행하는 업으로, 어, 생각을 하고 난 뒤에 행하는 업으로 분류를 한다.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생각을 하고 난 뒤에 행하는 업이니까 사기업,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하는 업. 그러니까 뭐, 뭐냐면 생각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은 신업, 그 몸으로 하는 나쁜 짓거리, 구업, 말로 하는 나쁜 짓거리 이렇게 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국 선한 행위와 악한 행위에 대한 우리의 윤리의식이 그 행위의 종류를 결정짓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종부세는 위헌이고 조세평등주의 그 헌법도 위반했습니다. 잘못된 법이죠. 그런데 그릇된 생각을 갖고 고의적으로 악업을 짓는 자들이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거죠. 이, 이, 이에 대해서. 그러면 이로 인해 가지고 오백만, 사백만 이 종부세 피해자들에게 피눈물 막 울부짖고, 피눈물을 흘리고 피울음을, 응? 울면서 이렇게 울부짖게 하는 거, 이거는 잘못된 거죠. 이거는 의업, 의업, 악업, 의업에 해당하는 악업을 짓는 거고, 이 불교에서 하는 말로 이런, 이런 의업, 악업을 짓는 자들은 무간지옥에 가서 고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게 불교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뭐 말은 뭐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게 얘기했지만 간단합니다. 종부세는 위헌이고 위헌인 종부세는 폐지가 되어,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종부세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올바른 말을 해야 됩니다. 그 법원 판결도 올바른 판결을 당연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종부세 입법자들도 종부세와 관련해서 음, 그 올바른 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누구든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종부세든 뭐 무슨, 무슨 법이든 다 헌법을 기반으로 해야 됩니다. 헌법에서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조세평등주의. 조세평등주의. 같은 재산이면은 같은 세금을 매겨야 한다. 그 다음에 그 기본권 보장, 헌법, 재산권 보장. 그 세금이라고 하는 것도 그 국민들 각각에게 기본권, 기본권이나 재산권을 침해하면 안 된다. 그럼 그런, 그런 세금은 위헌이다, 위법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뭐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도 저희 방송을 이렇게 들어주시고 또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그 토요일인데 좋은 토요일, 일요일 맞이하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죄송하지만 부탁을 좀 드리는데 구독, 구독, 구독 이것도 좀 부탁 좀 드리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좀 부탁을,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